얘 노래 한번 해볼래?
싫어.
왜?
싫어.
그럼 춤춰봐.
싫어.
왜? 너 맨날 춤추잖아.
<laughs>
예원이가 일기장에 뭐라고 썼지?
폴라로이드 카메라 가지고 싶다고.
어. 이거 리뷰하고 집에 갖고 왔는데 쓴 거야.
<laughs>
이거 엄청 신기했지, 예원아?
응, 근데 보여준 게 아니라 아까 쓰고 그냥 놔둔 거야.
어, 알아. 이거는 신기하잖아. 핸드폰에 있는 게 사진이 나와서.
응.
근데 사진을 직접 못 찍으니까 좀 별로 안 좋았지.
좋은데?
좋아?
응.
좋대. <laughs> 스마트폰으로 찍은 사진을 그냥 출력할 수 있는 애니까 사실 제일 좋은 게 뭐냐 그러면 이건 것 같긴 해. 스마트폰은 화질이 워낙 좋으니까 그냥 출력하면 되니까 어떤 사진이든 폴라로이드 느낌으로 바로바로 출력할 수 있어서 좋은데, 예원이는 스마트폰이 없으니까, 그지?
응.
그래서 아빠가 생일 선물로 사준 거 아저씨들한테 보여줘봐.
야.
예쁘죠? 어, 예쁘다. <laughs> 인스탁스 미니 십일이라는 모델이에요.
<laughs>
근데 색깔도 여러 가지 있고 디자인이 뭐 내가 쓸 수 있는 <laughs> 디자인은 아닌데 <laughs> 예원이한테는 딱이지. 한번 찍어줘 볼래? 아빠?
아빠?
응.
됐다.
응. 이건 아빠 폴라로이드. 원래 가지고 있던 거.
어떻게 하면 이게 나와?
요거, 요거를 키는 거야.
아, 네.
이거랑 예원이 거랑 뭐가 더 예쁜 거 같아?
되게 피라미드 같다.
피라미드 같아?
응, 둥근 피라미드.
응. 어, 이게 노예들의 피와 땀으로 만들어진 그런
왜 갑자기 그 얘기야?
피라미드라 그래서. 이거랑 예원이 거랑 어떤 게 더 예쁜 거 같아?
얘랑 얘?
어.
얘가 당연히 예쁘지.
왜?
얘가 예쁘죠?
얘는 진짜 카메라 같이 생겼잖아.
얘가 진짜 카메라 같이 생겼어.
이거 라이카야.
어쩌라고.
<laughs>
<laughs>
너 라이카 몰라?
뭐야? <laughs>
야, 너는 가방도 예쁘다. 근데 가방 예쁘죠?
예쁘죠?
아저씨들이 너 앞니 어디 갔냐고 물어보시는데.
<laughs>
예원이 찍어줄게.
어이 깜짝아. 아, 아빠 나왔어. 오.
아,
<laughs> 헐. 다시 찍을까?
이거는 라이카의 소포트라고 하는 폴라로이드 카메라거든요. 처음 나와서 인기가 엄청나가지고 구하기가 힘들었어. 민트색, 오렌지색, 빨간색, 까만색이 있고.
아, 왜 민트색을 사지 그랬어? 민트색이 좋은데.
민트색이 좋아?
어.
비티에스 색깔도 있어.
그건
넌 뭐가 좋아 그럼?
나? 블랙핑크.
블랙핑크가 좋아? 어른이 쓴다 그러면 사실 뭐 이거지. 이게 정답이고, 요거는 좀 어른이 들고 다니면 약간, 약간 의심받을 수 있어. <laughs> 그러니까 아이들 사주는 용도로 좋은 것 같아. 첫 카메라로 좋은 것 같고, 요 이렇게 요 느낌이.
아빠, 근데 이거 어른들도 좋아해.
응. 아빠가 이거 들면 좀 징그럽지 않냐? 들고 찍으면.
아, 징그러워.
<laughs> 지금 제가 여기 쓴 필름은 어, 뭔가 하고 봤더니 라이카 필름이 들어있네.
<laughs>
라이카 필름이 더 잘 나오냐 인스탁스랑 다르냐라고 물어본다면
똑같아.
어, 똑같겠지만 아저씨들의 마음은 좀 달라. <laughs> 라이카 필름이 더 좋을 것 같은 느낌이 있어.
왜?
근데 예쁘게 나왔다, 그지?
왜? 똑같은데 왜 그건 다른 느낌이 있어?
그런 게 있어.
그게 뭐냐고.
아, 아저씨들은 라이카로 찍잖아?
응.
사, 사진을 찍었어, 예원이를.
응.
그럼 예원이 얼굴만 나오는 게 아니라 예원이 웃음소리도 찍히고.
응. 아니잖아. 안 들리잖아.
감성이 부족하네. 어?
안 들리잖아.
어른이 말씀하시는데.
<laughs>
<laughs> 아빠 찍는 카메라 알지?
응.
디지털 카메라. 그게 라이카거든? 사진이 똑같은 걸 찍어도 엄청 잘 나오거든?
응.
그래서 라이카에 대한 믿음이 좀 있어.
응.
그래서 예를 들면 그냥 좋다고 외워라.
응. 어.
라이카는 어떻다고?
좋다.
응, 잘했어.
<laughs>
<laughs> 지금 그 옵션이 몇 가지가 있어요. 예원이처럼 예쁜 어린이한테 첫 번째 카메라로 친구들과의 추억을 그때그때 남길 수 있는 카메라를 원한다. 그럼 요거. 찍는 재미 같은 게 있기 때문에 요것도 좋지만 사실은 친구랑 찍어서 같이 나눠 가지려면 이게 제일 좋은 방법이긴 해. 아무래도 스마트폰이 사진 찍기도 편하고 익숙하고 사진 잘 나오기 때문에 이건 여러 장 뽑을 수 있으니까.
그냥 똑같을 때 두 번 누르면 되지 않아?
근데 연속으로 못 누르잖아. 한 번 눌러서 나오고 또 눌러야 되잖아.
응.
그럼 기분이 좀 달라질 수도 있지 않을까.
왜?
오늘 그냥 내가 원래 갖고 있던 이 카메라랑 요거만 가지고 리뷰를 한다 그러면 리뷰를 안 했을 거야. 궁극의 카메라가 나왔어. 후지필름 인스탁스 미니 에보. 왜 궁극의 카메라냐? 일단 예쁘잖아.
궁극이 뭐야?
어른 남자가 들고 다니기에도 무리 없는. 궁극이 뭐냐고?
응.
최고 이런 뜻이야.
응.
이렇게.
그냥 쉽게 말하면 안 될까?
알았어, 쉽게 말할게. 좋은 카메라가 나왔어. 근데 이 카메라가 왜 좋냐면 이 카메라는 예원이 것처럼 찰칵 찍어서 사진이 나올 수도 있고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이걸로 뽑을 수도 있어.
응. 응. 뭐?
그러니까 이 카메라랑 이 카, 이거를 두 개를 합친 거랑 똑같아.
응. 그래?
응.
그리고 생김새도 예원이 이거 볼 때 어때?
예뻐.
예쁘지?
응.
진짜 카메라 같지?
진짜 카메라니까 진짜 카메라 같지 않아?
그렇지.
응.
<laughs> 약간 느낌이 비슷한데 이 두 개 중에 뭐가 더 예쁘냐 그러면 솔직히 얘가 더 예쁘잖아. 진짜 옛날 레트로한 카메라 같은 그런 느낌. 앞에 거 요걸로 이렇게 해서 키는 거야. 그러면 뒤에 디카처럼 이렇게 화면이 있어. 폴라로이드 카메라는 그냥 스크린 없이 여기로 보는 거잖아, 눈으로. 근데 얘는 이런 게 있어요.
찍어서 마음에 안 들면 버릴 수 있어.
어. 이렇게 예원이 얼굴을 보고 찰칵 찍었어요. 그러면 디카랑 똑같아. 그냥 이렇게 찍힌 거야. 찍자마자 안 나오고 디카처럼 이렇게 돼요. 근데 그 상태에서
냐,
아까 찍은 거랑 같이 이렇게 돌려서 볼 수도 있어. 다른 사진들을. 근데 이거를 출력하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냐, 냐꺼.
요게 재밌다. 해봐. 예원이가. 필름 감는 거잖아. 이거를 짤깍 하면
딸깍. 나온다.
재밌지? 어. 뭔가 프린트 버튼이 그냥 버튼으로 있어서 딸깍 눌러서 윙 나오는 것보다 요 버튼, 여기 프린트라고 써있죠. 요 버튼을 딸깍
아, 왜 또?
하면 요 그림이
아, 정말. 왜 필름을 낭비하시는 거예요? 차라리 그냥 전원을 끄고 하시지.
낭비라니. 예쁜 예원이 얼굴 여러 개 뽑아서 아빠는 차에도 붙이고 사무실에도 붙이고 그럴 거야.
왜? 응. 그래.
물론 이런 그 흔들린 요런 것도 폴라로이드 필름의 감성이고 그냥 그때 뭐 흔들렸었네 뭐 그냥 그런 재미라고 볼 수 있지만, 이 사진이 아니라 완벽한 사진을 원한다 그러면 요 안에 저장된 사진 중에 마음에 드는 걸 찾아서 출력하면 되니까. 그리고 밑에는 이렇게 에스디 카드를 꽂는 칸도 있어서 그러니까 사진을 여러 장 디카처럼 그냥 이거를 막 찍다가 당겨서 프린트할 수도 있고, 물론 스마트폰에 연동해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프린트할 수도 있고,
여보. 그거 스마트폰은 어떻게 하는 건데?
스마트폰이랑 얘를 연결하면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출력할 수 있지. 근데 두 종류가 있잖아.
아니요.
얘는 인스탁스 미니, 예원이 거랑 이거는 미니고 와이드거든, 인스탁스.
와이드.
그래서 더 큰 사진이 나와. 그래서 스마트폰에 있는 사진을 출력할 때는 얘가 더 좋은 것 같긴 한데 두 배네, 두 배 크기네. 예원이 인스탁스로 찍은 사진들, 이거는 엄마랑 부산 여행 갔을 때 스마트폰으로 찍은 거를 출력한 거지. 오, <laughs> 좀 보여줘.
안 돼.
뭐야?
안 돼.
줘봐.
이것만 보여줄 거야.
어. 예원이 생일날 찍은 거. 아빠 내복 입고 찍은 사진.
<laughs>
엄마 피아노 치는 거.
이건 앞으로 예원이가 채워 넣어, 앨범에다가. 예원아, 폴라로이드 카메라가 <laughs> 하나도 없어, 예원이가.
응.
하나를 사야 돼, 이제.
응.
하나만 딱 살 수 있어.
응. 얘는 예쁘고 얘는 그 핸드폰으로도 할 수 있고 찍어서 어, 마음에 안 들면 버릴 수도 있고.
어, 맞아. 그럼 요 네 개 중에 하나를 골라라. 그럼 뭘 고를 것 같아?
응, 둘 다 정도.
하나만 골라야 돼. <laughs> 끝.